안녕하세요. 공대녀입니다. 같은 데이터여도 숫자로만 구성된 표를 제시하는 것보다는 차트를 함께 제시하면 정보 전달력을 높일 수가 있죠. 이번에는 수집한 데이터를 가치있는 데이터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책에 용도에 따른 차트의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이번에는 자주 사용하는 다섯 종류의 차트 예제를 통해서 차트에 대한 기본기를 익혀보겠습니다. 먼저 세로 막대형 차트는 가장 기본이 되는 차트로 항목 간의 수치를 비교할 때 사용을 해요. 예제 세로 막대형 시트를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판매량을 차트로 표현해서 동월에 대한 실적을 비교를 해볼게요. 판매 조사량 표 범위를 지정을 하고 삽입에 차트 그룹에 세로 막대형 차트를 선택을 해주세요. 가장 위에 이 차원 세로 막대형의 첫 번째 있는 묶은 세로 막대형을 선택을 합니다. 차트가 생성이 되었으면 차트 위치를 비 칠 셀로 이동을 시켜볼게요. 차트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십자가로 변한 걸 알 수 있죠? 이때 쭉 드래그를 해서 차트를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영역 모서리에 마우스를 두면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또 변경이 되죠? 이때 쭉 드래그를 해서 상하 크기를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조정을 하실 때는 Shift 키를 누른 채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가로와 세로 비율을 유지하면서 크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 셀 너비와 높이에 맞춰서 이게 뭔가 딱딱 끊어져서 크기가 조정되는 느낌 오시죠? 그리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조정을 하면 고정점이 차트의 중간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지금 사방에서 크기가 조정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판매량을 차트로 표현을 했는데 이 차트 간 지금 이 계열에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 간격을 좀 줄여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인 이 파란색 데이터 막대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데이터 계열 서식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오른쪽에 데이터 계열 서식 창이 열리죠. 계열 옵션을 선택하고 계열 옵션, 계열 겹치기에 숫자를 영으로 입력을 해주세요. 이 계열 겹치기에 숫자가 음수일 경우에는 차트의 계열 간격이 넓어져요. 근데 지금 숫자 영으로 변경을 하니까 이 두 계열의 간격이 없어졌어요. 만약에 이 계열 겹치기에 양수를 입력하게 되면 이 간격이 좁아져서 계열이 서로 겹쳐져 보여집니다. 양수를 한번 입력을 해보죠. 이렇게 두 계열 간의 간격이 겹쳐져 보이죠?
이번에는 이 오른쪽 데이터 계열 서식창에 채우기 및 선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리고 채우기, 단색 채우기를 선택을 하고 원하는 색상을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이천이십 년 주황색 계열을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해볼게요. 이 계열에 대한 값이 표현이 되었죠. 이 레이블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 서식창을 열어볼게요. 그리고 레이블의 위치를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오른쪽 데이터 레이블 서식창에 보면 레이블의 위치가 바깥쪽 끝에 되어 있는데 이 X축에 가장 가깝게 변경을 해보죠. 축에 가깝게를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레이블의 위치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예제의 원형 시트로 이동을 해서 원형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원형 차트는 항목별 구성비를 표현할 때 사용되는 차트입니다. 원형 차트를 삽입할 범위를 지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삽입 탭에 차트 그룹에 이 차원 원형의 가장 첫 번째 있는 원형을 선택을 합니다. 이 차원 원형 차트가 삽입이 되었으면 위치와 크기를 적절하게 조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총 인원수의 차트 제목을 천천히 더블 클릭해 볼게요. 그럼 안에 커서가 위치하게 되는데 이때 차트 제목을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꿈 어린이집 성별 조사로 제목을 입력을 해볼까요? 근데 차트의 종류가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의 종류를 변경을 하고 싶은데 다시 이걸 지우고 새로운 차트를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디자인 탭에 종류 그룹에 차트 종류 변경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차트 종류 변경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그럼 이 원형 차트 중에서 저는 이 가장 마지막에 있는 도넛형 차트를 선택을 해볼게요. 차트 종류를 변경을 할 때에는 같은 카테고리 내에 있는 차트뿐만이 아니라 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차트면 얼마든지 종류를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도넛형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이 차원 원형 차트가 도넛형 차트로 변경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성된 차트는 내가 계열을 선택해서 직접 색을 변경을 하거나 서식, 레이아웃 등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 차트 영역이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인 탭을 보면 엑셀에서 제공되는 차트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보면은 적용된 차트 스타일을 미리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스타일 삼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스타일 옆에 차트 레이아웃 그룹이 있는데 빠른 레이아웃을 선택을 해보죠. 역시 마우스를 이렇게 갖다 대면 적용된 레이아웃이 미리 보기가 가능해요. 그래서 제목이나 레이블의 표시, 범례 위치 등 내가 직접 레이아웃을 구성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제공되는 레이아웃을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레이아웃 이 번을 선택을 해볼게요. 방금 알아본 것처럼 빠른 레이아웃으로 범례 위치 등 제공되는 옵션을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범례 서식을 사용해서 이 범례 위치를 한번 변경을 해보죠. 범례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범례 서식을 갈게요. 오른쪽에 범례 서식 창이 열리면 범례 옵션에 범례 위치를 아래쪽으로 변경을 해볼까요? 아래쪽. 그러면 위에 있던 범례가 지금 차트의 아래쪽으로 위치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서식창에서 범례 위치를 변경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가장 쉬운 건 범례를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시 컨트롤 Z에서 되돌려 놓을게요. 그럼 이번에는 이 범례 이름을 바꾸는 방법 알아볼게요. 지금 범례 이름이 총 남학생, 총 여학생이라고 되어 있죠? 이 범례 이름을 총 남학생, 총 여학생이 아닌 남학생, 여학생으로 변경을 해보죠. 범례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데이터 선택을 누를게요. 데이터 원본 선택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이 가로축 레이블에 편집을 클릭합니다. 그럼 축 레이블의 범위가 지정이 돼서 나타나죠? 씨 삼부터 디 삼까지 총 남학생, 총 여학생이라고 나타나는데 이 위치를 이 아래 표에 있는 씨 팔과 디 팔 셀로 변경을 해주죠. 남학생, 여학생이 입력되어 있는 씨 팔부터 디 팔까지 지정을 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럼 축 레이블이 변경이 되었죠? 그리고 확인. 그럼 이렇게 남학생과 여학생으로 범례 이름이 변경이 되었어요. 계속해서 꺾은 선형 차트로 이동을 해서 이번에는 시간의 경과에 따른 변화와 추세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꺾은 선형 차트를 만들어 볼게요. 꺾은 선형 차트를 만들 범위를 지정을 한 다음에 삽입, 차트 그룹의 꺾은 선형, 이 차원 꺾은 선형에 꺾은 선형을 선택을 합니다. 차트가 생성되면 적절한 위치에 이동을 시키고 크기를 조정을 해주세요. 앞서 원형 차트에서 차트의 제목을 변경을 하는 법을 배웠는데 이번에는 이 차트 제목을 직접 입력하지 않고 참조셀을 지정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차트의 제목을 선택한 상태에서 수식 입력줄에 커서를 놓고 는을 입력합니다. 등호 는을 입력한 상태에서 참조셀 비 이 셀을 선택을 해보죠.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세요. 그럼 제목을 직접 입력하지 않고도 이렇게 참조셀을 통해서 차트의 제목을 표시를 했어요. 차트의 제목을 수정하고 싶은 경우에 이 비 이 셀에 표의 제목만 변경을 하면 차트에도 제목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어지겠죠? 이번에는 차트 영역을 선택하면 오른쪽 상단에 차트 요소 단추가 나타나는데 이 차트 요소 단추를 선택해서 데이터 테이블에 체크를 해볼게요.
각 계열에 대한 수치값이 표현이 되었어요. 각 계열에는 레이블로도 값을 표현할 수가 있지만 이렇게 레이블 대신에 데이터 테이블을 사용해서 수치의 값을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의 Y축을 보면 최대값이 삼백에 단위 간격이 오십, 백, 백오십 이런 식으로 오십씩 표시가 되는데 이 단위 간격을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Y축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축 서식을 클릭을 합니다. 오른쪽에 축 서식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축 옵션을 선택을 하고 최대값 삼백, 만약에 내가 최대값을 뭐 오백, 육백을 주고 싶다 하시면 이 최대값의 수치를 조정을 하시면 돼요. 단위의 기본에 지금 오십이라고 돼 있는 거를 저는 백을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오십, 백, 백오십이 아닌 백 단위씩 단위 간격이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워크시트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오십씩이 아닌 백씩 단위 간격이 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분산형 시트로 와서 두 항목 간의 상관관계를 비교를 해볼게요. 예제는 피부과 이벤트 지원자 현황인데 나이와 결제 금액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분산형 차트를 사용해서 분포도를 한번 살펴보죠. 차트를 생성할 씨 삼부터 디 이십일까지 범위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삽입에 차트 그룹의 분산형, 가장 첫 번째 있는 분산형을 선택을 해주세요. 차트가 생성되었으면 크기와 위치를 적절하게 조정을 합니다. X축은 나이고 Y축은 결제 금액이어서 이렇게 지원자의 현황에 대한 분포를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차트의 데이터를 보면 이십 대 중에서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에 가장 많은 결제 금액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차트의 제목을 천천히 더블 클릭해서 차트 이름을 변경을 해볼게요. 이벤트 지원 현황. 이렇게 만들어진 차트를 새 시트에 이 차트만 나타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차트를 선택하고 디자인 탭에 위치 그룹의 차트 이동을 선택을 합니다. 차트 이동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새 시트를 선택하고 시트의 이름을 입력을 해볼게요. 이벤트 지원 현황이라고 시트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내가 방금 만든 이벤트 지원 현황이라는 시트의 이름으로 이 차트만 표현이 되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트에 참조된 원본 데이터에 열이나 행이 숨겨지면 차트에도 숨겨진 데이터가 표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반대로 숨겨진 데이터를 차트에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분산형 시트로 와서 이 육 행부터 이십일 행까지 범위를 지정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행을 숨기기 해볼게요. 육 행부터 이십일 행까지 행이 숨겨지면서 두 명의 지원자의 데이터만 남았죠? 이벤트 지원 현황 시트로 와서 차트를 한번 보죠.
차트 역시 이렇게 두 명의 데이터만 남은 걸 알 수 있어요. 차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 선택을 눌러볼게요. 그럼 원본 데이터가 있는 분산형 시트로 이동을 하면서 데이터 원본 선택 대화상자가 나타났죠? 이 대화상자의 아래에 숨겨진 셀, 빈 셀을 클릭을 할게요. 그럼 다시 이벤트 지원 현황 시트로 이동하면서 숨겨진 셀, 빈 셀 설정 대화상자가 나타납니다. 그럼 이 대화상자의 아래에 보면 숨겨진 행 및 열의 데이터 표시가 있어요. 여기에 체크를 하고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클릭해 주세요. 분산형 시트에는 즉 원본 데이터가 여전히 숨겨져 있지만 이 이벤트 지원 현황 시트에는 숨겨진 데이터도 차트에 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혼합형 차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혼합형 차트는 두 가지 이상의 차트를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차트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업무를 하면서 세로 막대형 차트와 꺾은 선형 차트를 혼합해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먼저 혼합형 차트를 만들어 보죠. 차트를 만들 범위를 지정을 한 다음에 삽입, 차트 그룹의 추천 차트를 클릭을 합니다. 차트 삽입 대화상자가 나타나면 모든 차트 탭을 선택하고 가장 아래 혼합을 눌러주세요. 지금 우리가 혼합 차트를 만드는 이유가 원본 데이터를 보면 매출과 성장률의 표시 형식이 달라요. 정수와 백분율이기 때문에 표시해야 할 값이 다르죠. 그래서 축이 두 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작년 대비 성장률은 종류를 꺾은 선형으로 하고 보조축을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럼 오른쪽에 이렇게 미리 보기에 백분율이 적용된 축이 하나 더 생겼죠. 그리고 확인을 클릭을 할게요. 이렇게 혼합 차트가 생성이 되었으면 B열부터 H열 사이에 차트를 위치를 시켜볼게요. 그리고 C열부터 J열까지 쭉 머리글을 드래그해서 열 경계선 사이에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변경이 되면 왼쪽으로 쭉 드래그를 해서 열의 너비를 좁게 조정을 해볼게요. 열의 너비를 조정한 만큼 지금 차트의 가로 길이도 함께 조정이 되었죠. 보통은 이렇게 셀의 너비나 높이가 조정되게 되면 삽입된 차트의 크기도 같이 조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열 너비가 조정이 돼도 차트의 크기는 변하지 않게 고정시키는 방법 알아볼게요. 차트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차트 영역 서식을 클릭을 합니다. 차트 영역 서식 창이 나타나면 크기 및 속성을 클릭하고 속성에 변하지 않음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C열부터 J열까지 머리글을 드래그한 다음에 이번에는 열 경계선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열 너비를 좀 넓혀보죠.
열의 너비를 조정을 했지만 차트의 크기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옵션들은 소개된 차트에만 해당되는 옵션이 아니에요. 물론 차트마다 약간씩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지만 대부분의 차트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옵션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자주 사용되는 차트의 특징과 쓰임새를 잘 알고 상황에 맞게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